자, 이곳에 긴 영상 유튜브 주소만 입력하게 되면 자, 지금처럼 짧은 쇼츠 여러 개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대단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디지털 생활제안 유정입니다. 긴 영상을 짧은 숏폼으로 만들어준 서비스가 있으면 좋겠죠. 자, 그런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Opus Clip이라고 하는 서비스인데요. 이거는 동영상 주소를 입력하면 짧은 영상을 여러 개 만들어서 쓸만한 걸 골라주는 서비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쉬운 건 아직까지 한글 영상은 안 되고요. 영어만 가능하니까요. 참고용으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방법은 간단합니다. 긴 영상 유튜브 링크만 이곳에 입력을 하면 바로 영상을 편집을 해줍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인물을 따라다니면서 영상 편집을 해주는데요. 누가 편집을 해주냐? 인공지능이 중요한 걸 캐치해서 그거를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화면들의 비율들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에이아이가 가장 매력적인 부분들을 캐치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자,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의 영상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중에 괜찮은 영상들을 픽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긴 영상을 편집하신 분들은 그 얼굴 편집하는 게 일인데요. 이건 자동으로 얼굴을 따라다니면서 편집을 해주기 때문에 수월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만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언어가 지원되나요? 우선 현재로 영어로만 가능하고요. 곧 다른 언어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나요? 현재 Opus Clip은 영상 시간이 최대 다섯 시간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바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이곳에다가 영상 주소를 입력하고 어떤 식으로 숏폼들이 만들어지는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선 주소를 갖고 와야 되는데요. 한글이 안 되는 관계로 해외 테드 영상을 한번 갖고 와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유튜브 영상을 보면 필터 안에 이렇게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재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된 영상들이 있습니다. 자, 이 영상 중에서 저는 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두뇌 프로그래밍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네요. 이 재사용 가능한 영상인 것 같아요. 제가 클릭을 해보면요. 자, 십오 분짜리 영상이고요. 아래쪽에 보면 재사용 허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방식은 간단합니다. 주소를 복사해서 방금 들어간 Opus Clip에다가 붙여넣기만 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클립 가져오기를 누르면 주소를 입력하면 바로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하라고 나오는데요. 로그인하면 바로 이런 표시가 뜹니다. 얼마나 남았는지 그리고 얼마 정도 진행됐는지. 자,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이 페이지를 나가게 되면 메일로 결과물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저희는 자, 지금 십 분이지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이런 식으로 영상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영상이 몇 개가 만들어졌냐면요. 지금 하나, 둘부터 셋, 넷, 다섯, 여섯 쭉쭉쭉 내려보면 얘는 영상이 좀 길어서 열두 개의 숏폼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숏폼 만들기가 생각보다 쉽죠? 자, 그런데 보시면 이걸 다 쓰는 게 아니고요. 내용을 보면서 이렇게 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내용으로 선정이 됐는지 어떤 내용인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영상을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 제가 이쪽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숏폼들이 만들어지는데요.
The way that We exercise our brain is by taking action in.
자, 사람의 얼굴을 따라다니면서 편집이 되고요. 그리고 또한 이렇게 자막도 자동으로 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영상은 저희 유튜브로 바로 올릴 수도 있고요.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이쪽 edit를 누르시면요, 세부적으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캡션 자막에서는요, 잘못 다른 게 있다 그러면 저희가 더블 클릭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지우거나 내용을 추가하거나 이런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캡션을 수정하실 수 있고요. 자, 디테일하게 수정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 옆에 preference를 누르시면요, 자, 이런 식으로 수정이 가능한데요. 기본적으로 intro title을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intro title을 넣을 수가 있고요. 자막 색깔들도 변경이 가능하고요. 혹시 지금 영상에 뭐 두 명이 있다 그러면 지금처럼 영상 구도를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두 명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두 명을 배치시킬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화면을 채우는 거, 그 다음에 가로 영상 잘리기 싫다라고 하면 이 핏라고 하는 걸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영상에 따라서 이걸 적절히 섞고 싶다라고 하면 세 개를 켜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다 끄고요. 기존에 크게 사람만 나오도록 설정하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설정이 끝나면 세이브를 누르시면 이 상태가 바로 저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편집이 됐다면 저는 번역 기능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보시면 영상 편집과 더불어서 이런 식으로 제목까지도 뽑아줍니다. 우리가 내용을 다 파악하지 않고서도 내용 그리고 그와 어울리는 제목까지 뽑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영상들을 쇼츠로 좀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이 방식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은 아쉽게도 영어 언어만 가능하기 때문에 영어로 되어 있는 유튜브만 가능한데요. 이게 한글 서비스가 오픈이 되면 다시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